중도 퇴사자에 대한 연말정산을 해보도록 할게요. 우리 박재동 대리 총급여액 7천만 원 이하자죠. 이럴 경우에 세 가지 혜택사항이 있어요. 월세 세액공제가 됩니다. 그리고 의료비 세액공제 중에서 산후조리비용에 대해서 세액공제가 되는 거죠. 그리고 신용카드 공제 중에서 도서공비에 대해서 추가 공제가 된다는 거, 이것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10월 30일 퇴사하고 10월분 급여를 받았다 하면서 급여 자료를 줬습니다. 우리 중도 퇴사자가 했을 경우 연말정산을 하게 돼 있죠. 이 순서를 반드시 여러분들이 숙지하고 있어야 돼요. 제일 먼저 할게 퇴사 처리를 합니다. 사원 등록에서. 그 다음에 급여 자료 입력하고 연말정산 추가 자료를 입력하고 마지막으로 원천징수 이행사항 신고서를 작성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먼저 우리 퇴사 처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사원 등록에서 박재동 사원이죠. 박재동 사원에 대해서 지금 하단에 보시면 퇴사 연월이 있죠. 즉 2022년 언제 10월 31일 날 퇴사했다고 그랬죠. 여기까지 입력하면 퇴사 처리가 된 겁니다. 그리고 할게 급여 내역을 줬죠. 여기에 특별한 건 상여가 있네요. 요대로 똑같이 입력하면 되는 겁니다. 한번 급여 자료 입력을 해보도록 할게요. 즉 급여 자료 입력하시고 10월 달이라고 그랬죠. 10월 31일 자 퇴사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10월 달 하시고 지급일자는 31일자. 그 다음에 박재동 이렇게 퇴사자가 나타나죠. 그리고 상여가 나타납니다. 그러면 기본급이 얼마입니까? 400만원 입력하시고 상여 얼마? 2,500만원. 그리고 직책수당이 있었죠. 직책수당 얼마? 30만원. 그리고 식대가 20만원이죠. 식대가 20만원. 자가운전보조금이 30만원. 야간근로수당이 15만원. 그 다음에 가족수당이 20만원. 이렇게 입력했어요. 그러면 우리 국민연금하고 우리 고용보험 자동 계산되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하나 더 입력할 게 있었죠. 식대도 입력했죠, 제가. 그 다음에 상조회비 3만원까지 입력하시면 급여 자료 입력까지 됐어요. 그러면 이렇게 중도 퇴사자 연말 정산이 나와요. 근데 몇 가지 입력할 게 있어갖고 우리 여기서 입력하지 않고 연말정산 추가 자료에서 입력할 겁니다. 즉 여기 보시면 여기까지 입력하고 그 다음에 우리 보도록 할게요. 연말정산 추가 자료 입력할 적에 KcLep 2022 버전에서 차이가 나는 게 있어요. 즉 부양가족 탭에 입력할 게 있고 연말정산 입력 탭에 입력할 게 있어요. 즉 보험료하고 교육비는 양쪽에다 입력해도 됩니다. 근데 의료비일 경우에는 반드시 부양가족 탭에서 입력해야 돼요. 즉 의료비를 선택하고 의료비 지급명세서, 그리고 신용카드 소득공제하고 기부금 세액공제는 연말정산 입력 탭에서 된다는 거, 이것을 여러분들이 반드시 숙지하고 계셔야 됩니다. 그럼 한번 우리 연말정산에 대해서 우리 내역을 보도록 할게요. 먼저 신용카드 줬죠? 신용카드 사용 내역. 이것은 어떻게 합니까? 연령요건 안 따집니다. 소득요건만 따지죠. 그리고 본인 사용분, 직불카드 사용액, 전통시장, 대중교통 사용분이 아닙니다. 2천만 원이죠. 본인분이니까 우리 대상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본인 도서, 신문사 사용액 이렇게 있죠. 신문 사용액 이렇게 해서 얼마 금액은 200만 원이네요. 이것은 도서 우리 총부액 7천만 원 이하자니까 추가 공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도서 사용 이게 다 입력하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처제 있어요. 근데 신용카드 소득공제는 형제 자매가 안 되죠. 이것은 입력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보험료는 본인 자동차 보험료, 우리 보험료는 연령요건, 소득요건 따지기 때문에 본인은 당연히 기본공제 대상자이기 때문에 대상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의료비는 연령요건, 소득요건 안 따지죠. 그래서 부양가족이면 우리 대상 여부만 판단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버지의 장애인이죠. 1,000만 원, 이것은 특정 의료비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배우자 라식 수술비 250만 원, 이것도 우리 일반 의료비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의료비는 국세청장이라고 되어 있죠. 이것은 국세청장이 발급하는 의료증빙 코드란 얘기입니다. 그리고 별도 언급이 없는 한 현금으로 지급했다고 가정한다, 이렇게 됐어요. 그리고 교육비 보시면 교육비는 연령요건 안 따져요. 소득요건만 따지죠. 그래서 자1 보시면 대학교 등록금, 이것은 우리 500만 원 대상이 되는 거죠. 따라서 교육비 대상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자2 소득 없다고 그랬죠. 고등학교 방과후 수업료도 우리 대상이 된다는 거. 그 다음에 퇴직연금은 본인에 대해서 우리 퇴직연금 계좌세액 공제가 되는 거죠. 따라서 연금 계좌세액 공제, 공제요건 충족한다니까 60만 원 입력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기부금은 연령요건 안 따져요. 소득요건만 따지죠. 그래서 본인 교회 건축원금 300만 원, 이것은 종교단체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정치자금 50만 원, 이것도 대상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10월분 원천징수이행 상황신고서를 작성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제일 먼저 말게 우리 연말정산 추가자료 입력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에 계속 중도 있죠? 그러면 전체 사원을 불러도 되고 중도란에다가 F2를 입력해 보세요. 그러면 박재동 사원이 나타나죠. 확인 선택하시면 되는 겁니다. 선택하시고, 하나하나씩 이제 입력할 거예요. 보시면 제일 먼저 말게 소득명세서에서 입력할 게 있다고 그랬죠. 소득명세서는 입력할 게 없죠. 부양가족 탭에서 의료비를 입력하셔야 돼요. 의료비 두 건이 있었어요. 누구누구? 아버지하고 배우자 라식수술비, 즉 박기주 씨. 여기에 박기주 씨 란다 넣고 하단에 의료비 있죠? 의료비 한번 더블 클릭해 보세요. 그러면 요 의료비 지급명세가 나타납니다. 그러면서 F2를 입력하시면 박기주 씨, 그렇죠? 아버님에 대해서 장애우라고 되어 있죠? 장애인. 그 다음에 상호 이런 건 입력할 필요가 없습니다. 의료증빙 코드는 국세청장을 선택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건수는 별도 얘기 없죠? 그러면 입력하시지 않아도 되고, 금액은 얼마입니까? 금액은 1,000만 원이죠. 1,000만 원 이렇게 입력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누굽니까? 의료비에서 배우자 송미숙 씨네요. 그리고 이분도 마찬가지로 국세청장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금액은 얼마입니까? 250만 원. 250만 원. 이것은 일반 의료가 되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본인 등 해당 여부 있죠? 2번 보시면 65세 이상 장애인 건강보험 산정 특례자. 그 다음에 3번이 일반 공제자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확인하시면 의료비 세액공제가 됐어요. 그 다음에 연금저축하고 입력하면 되는 거죠. 먼저 퇴직연금 클릭하시고 회사는 어디였습니까? 그 가입한 회사가 국민은행이랬죠. F2를 이용해서 국민은행 찾으시면 되는 거예요. 306번이죠. 그리고 계좌번호가 123-456. 그리고 납입 금액이 얼마? 60만원. 그러면 공제 대상 금액이 자동으로 계산되는 겁니다. 여기에 상단에 입력되어 있는 거 확인되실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월세 없죠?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연말정산 추가 자료 입력 여기다 입력하시면 돼요. 약간 키워서 보시면, 그리고 제일 먼저 말게 지금 부양가족 탭에서 의료비 세공제를 입력했죠. 그것을 먼저 끌고 오셔야 돼요. 즉 여기 저절로 끌고 왔네요. 근데 만약 안 끌고 왔다 그러면 여기서 불러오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1250만 원이 돼 있는 거. 그리고 한번 더블 클릭해 보세요. 그러면 65세 장애인의 1000만 원, 그 밖에 공제 대상자 250만 원 이렇게 돼 있죠. 만약 끌고 오지 않는다면 상단에 부양가족 탭 불러오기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입력할 게 신용카드가 있었죠. 신용카드는 어디서 입력한다고요? 여기 연말정산 입력 탭에서 입력하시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하단에 42번 있죠. 더블 클릭해 보세요. 그러면 신용카드 공제 대상 금액 요게 나타납니다. 그러면 먼저 직불카드가 얼마 있다고 그랬어요? 2천만 원. 그리고 도서공용 사용분에 대해서 7,000 이하자죠. 여기에 얼마? 200만원 입력하시면 되는 겁니다. 신용카드 소득공제를 입력했어요. 그 다음에 입력되고 공제 금액은 자동 계산되니까 여기에 지출액을 정확히 입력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입력할 게 우리가 보험료가 있었죠. 보험료 세액공제는 특별세액공제 여기 있죠. 일반에 이거 다 입력하시면 되는 겁니다. 금액은 얼마? 200만원 입력하시고, 그 다음에 입력할 게 의료비는 됐고 교육비 있죠. 교육비 클릭하시고, 여기 보시면 초중고 이게 인당 한도예요. 그래서 초중고생 얼마 있었어요? 50만원 있었죠. 50만원, 50만원 이렇게 입력하시고 확인. 그리고 고등학교, 대학교 방과 대학교생이 하나 있었죠. 금액은 얼마입니까? 클릭하시고 더블 클릭하시고 지출 금액은 500만원 입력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렇죠? 확인. 그래서 확인 이렇게 입력했어요. 그러면 교육비 세액공제가 입력된 거 확인되시죠? 그리고 우리가 이제 기부금을 입력할 겁니다. 여기 기부금 있죠? 기부금도 어디서 입력한다고요? 연말정산 입력대에서 클릭하시고, 그러면 여기 되게 길죠? 그러니까 해당란에 정확히 입력하셔야 됩니다. 정치자금이 얼마 있었어요? 50만원 있었죠? 그러니까 10만원 이하에 10만원 입력하고 나머지 40만원 입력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입력할 게 지정기부금 중에서 종교단체죠. 여기 하단에 보시면 소득세법 33조 4항 3항 1호가 이게 지정기부금 중 종교단체 여기 있죠. 종교의 단기기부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얼마? 300만원 입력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다 입력했죠? 확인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최종적으로 여러분들 확인해 보셔야 돼요. 여기 보시면 근로자 퇴직연금 60만원 있죠? 그 다음에 일반 보장성 보험료 200만원, 의료비 1250만원, 그 다음에 교육비 550만원, 그 다음에 기부금 350만원, 그 다음에 10만원 정치자금 기부금, 그 다음에 10만원 초과 40만원, 그 다음에 지정기부금 종교단체 300만원 입력된 거 확인되시죠? 이렇게 입력하시면 되는 거예요. 최종적으로 원천징수 이행사항 신고서를 작성하시면 되는 겁니다. 원천징수 이행사항 신고서 클릭하시고 언제입니까? 10월이죠. 10월, 귀속기한 10월이고 지급기한 10월, 10월. 그 다음에 정기신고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저장된 데이터를 불러오시겠습니다. 아니면 아니요 하셔야죠. 그래서 지금 입력됐던 게 여러분들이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두 명에 대해서 우리 간이세액표에 따라서 소득세 등을 원천징수한 겁니다. 그리고 지금 퇴사한 박재동 씨에 대한 1월 달부터 10월 말까지에 대한 우리 총 급여액이죠. 6,440만 원에 대해 연말 정산을 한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우리 소득세 등은 자동 계산되니까 요 소득 지급액이 정확하게 나오시면 되겠습니다.